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리플의 법률 고문이 다음과 같은 코멘트를 그의 트윗에 남겼습니다. 에스이씨의 괴롭힘과 그리고 법에 충실하지 않은 법적 입장 확장에 맞서서 싸울 용기와 자원을 가진 소수의 사람들 덕분에 에스이씨는 대법원에서 지난 다섯 건의 사건 중에서 네 건에서 패소했다. 해당 트윗은 리플 커뮤니티 내에서 두 가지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하나는 리플이 토레스 판사로부터 유리한 판결을 받지 못하면 리플은 대법원까지 사건을 가져가서 승소를 얻어낼 것이고 리플은 그것을 할 수 있는 용기와 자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으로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한편, 또 동시에 그런데 리플 법률 고문이 이 시점에서 왜 그런 이야기를 했을까? 혹시 토레스 판사로부터 유리한 판결을 얻지 못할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 아닌가? 궁극에는 대법원까지 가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가? 그러면 시간이 또 얼마나 지연이 되는 것인가? 라는 우려도 함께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내용을 들으셨을 때 똑같은 생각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번 약식 판결에서 토레스 판사로부터 리플의 유리한 판결을 이끌어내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만약에 그렇지 못할 경우 대법원까지 가서 항소의 상황도 충분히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우리의 기대치를 잘 조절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랫동안 리플을 홀더하신 분들의 입장이라면 리플사가 현재 이 소송에 있어 어떤 시나리오를 가지고 가고 있는지 충분히 이해하시는 것이 또 내 투자에 대해서 책임을 다하는 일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소송의 결말을 그 누구도 아무도 모르는 상황에서 리플이 현재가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고 다음 시나리오도 미리 준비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매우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회사를 위한 것이고 또 리플 홀더분들을 위한 것이고 그리고 엑스알피 사용자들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플 커뮤니티 대표 존 디튼 변호사는 리플 법률 고문의 이런 코멘트에 다음과 같은 의견을 남겼습니다. 나는 리플이 승리할 것이라는 것에 의심의 여지가 없고 현재 대법원은 에스이씨의 과도한 overreach를 중단시킬 것이다. 웨스트 버지니아 대 이피에이 사례만 읽으면 내 의견에 당신들도 동의할 수 있을 것이다. 리플의 약식 판결 브리핑은 이미 매우 잘 작성된 항소심 브리핑이다. 즉, 존 디튼 변호사는 대법원에 가게 되면 무조건 리플이 승소할 것이라는 것이고 이는 판례가 잘 설명해주고 있다는 것이며 리플은 이미 항소까지 고려하고 이번 약식 판결 브리핑을 작성했다는 내용인데요.
어제도 잠깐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렸지만 토레스 판사의 입장에서는 대법원에서 만들어진 하위 테스트 그리고 이 하위 테스트에 대한 판례가 현재 토레스 판사 단계에서는 적용할 수 있는 판례가 충분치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판결을 내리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소송에서 판결이라는 것은 어떤 잠정적인 추측이나 혹은 너가 더 나빠 보이고 행실이 나쁘니 불리한 판결을 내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판례와 법의 해석 그리고 여러 증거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토레스 판사가 하위 테스트를 적용해서 어떤 판결을 내리기에는 그녀 스스로 부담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은 존 디튼 변호사가 어제 언급한 대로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칠 년에 대한 리플 XRP 판매에 대해서만 벌금 정도의 판결을 내릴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이미 하위 테스트가 만들어지고 판례가 지지해주는 대법원까지를 목적으로 해서 약식 판결 브리핑을 작성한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또 다른 법률 전문가 빌 모건은 리플의 법률 고문의 의견에 대해서 만약 리플이 대법원에서 SEC 상대 소송 여섯 번 중에서 다섯 번째 승소를 목표로 한다면 그 사건은 대체 언제 끝나겠느냐. 리플이 약식 판결에서 크게 이겼으면 좋겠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후에 리플 XRP 판매가 오디엘 고객에게만 해당되었다는 리플의 보고서에 대한 답변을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이야기했습니다. 즉 최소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는 리플의 직접적인 XRP 판매는 송금 결제를 위한 오디엘 고객을 위해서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전이 증권이건 아니건 최소 이천이십 년 오월 그 이후 리플이 엑스알피를 판매한 것이나 혹은 이 차 시장에서의 엑스알피는 모두 증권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토레스 판사가 이 부분에 입각해서 리플에게 이번 약식 판결에서 큰 승리를 제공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토레스 판사의 판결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양한 시나리오를 염두에 두고 기대치를 스스로 잘 조절하고 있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행스러운 것은 리플사는 무조건 이 소송이 대법원에 가게 되더라도 끝까지 싸울 것이고 대법원에서 현재 다섯 건의 사건 중 네 건의 사건이 에스이씨가 패소했다는 것은 리플에게 유리해 보입니다. 만약 대법원 가서 리플이 패소하게 되면 리플 씨이오 말대로 리플은 미국을 떠날 것이겠지만 저는 사실 이러한 가능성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지금 암호화폐에 대해서 억제적인 정책을 펼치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으로 보이지만 그 사이에 분명히 에스이씨는 의회가 제공하지 않은 권한을 주장하고 집행에 사용한 것에 대해서 법적인 책임을 물어야 할 시기가 먼저 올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의 어떤 코멘트나 어떤 집행에 대해서 충분히 기분이 나쁘고 분할 때도 있지만 더 큰 그림에서 세계가 어떤 기술의 흐름에 따라 움직이고 있는지 잘 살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리플이 집중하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가 중동과 그리고 북아프리카 지역인데요. 두바이에 본사를 둔 송금 결제 에이전트가 리플의 새로운 파트너가 된 것 같다는 기사가 보도가 되었습니다. 해당 회사는, 회사는 웨스턴 유니온의 주요 에이전트 중 하나로서 이를 통해서 고객은 전 세계 이십만 개 이상의 에이전트 위치로 돈을 보내고 받을 수 있을 정도로 꽤 큰 규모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만약에 리플과의 협력이 이루어진다면 그만큼 의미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리플이 공식적으로 이 파트너십을 발표한 것은 아니고요. 파트너가 된 것 같다는 추측으로서 이런 추측을 기사에서 하고 있는 이유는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해당 회사의 관계자가 리플이 엑스알피 플랫폼을 사용하는 on-demand 유동성을 통해서 저렴한 국경 간 지불, 즉각적인 결제 및 지속, 지속적인 유동성 액세스를 위해서 확장할 수 있는 자금 이차, 이체 기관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훌륭한 토론을 진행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리플과 협력하게 되어 기쁘다, 기쁘다라는 글을 사진과 함께 링크드인에 올렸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협력이라는 표현과 그리고 공개적인 채널에 이러한 글들을 올렸다는 것에 의미를 두고 새로운 파트너 달성으로 추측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진행 상황을 좀 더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블록에 따르면 에프티엑스 재팬이 이십일 일부터 암호화폐와 법정화폐 출금을 재개한다는 다행스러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에프티엑스 재팬은 공식 사이트를 통해서 출금은 일본 암호화폐 거래소 리퀴드를 통해 가능하고 거래소에 자산이 있는 고객은 잔액을 확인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에프티엑스 파산은 아시아에 있는 투자자들의 피해가 큰 만큼 다른 나라의 투자자 건들도 빠르게 해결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